안녕하세요. 동글동글 동글이 여사입니다. 네, 이렇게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지난번에 저희가 주먹가위보자, 주먹가위보자 이 동작을 이용해서 노래를 함께 불러봤는데요. 오늘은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이 노래 잘 아시죠? 그 노래와 함께 처음에 시작해보고 다른 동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거 잠깐 기억 한번 해보세요. 네, 기억을 돕는 의미로 잠깐 그 앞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네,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은요, 어, 이것보다 어떻게 보면 좀 쉬운, 아니면 좀 어려울까요? 한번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손가락 하나 박수, 손가락 하나 박수, 손가락 하나 하나 박수 두 번. 자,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어떠셨어요? 어려우셨나요? 아, 어렵지 않은데요. 한번 조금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앞부분만. 네, 그럼 준비 시작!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네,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동글이 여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쾌하고 즐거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실 거죠? 네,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